나야?
그래, 다 보이거든? 뭐야, 그냥 와서 얘기하면 되지 왜 전화로.
어? 아, 이쪽으로 오지 말고 그냥 자리에 앉아서 얘기해.
어? 왜?
<clears throat> 애들 보는 눈도 있고 해서. 오늘도 수업 끝나고 보충 좀 하자, 교실에서.
그래, 그럼 몇 시부터? 근데 그냥 직접 얘기하면 안 돼? 나 핸드폰 배터리 얼마 없는데.
아, 이쪽으로 보지 말라고. 아무튼 수업 마치고 아홉 시에 교실에서 보자.
알았어. 왜 이제야 와. 한참 기다렸잖아.
애들 다 갈 때까지 기다리느라고.
꼭 그렇게까지 비밀로 해야 돼?
당연히 나도 존심이란 게 있거든.
공부 배우는데 존심이 무슨 상관이야.
네가 나한테 배우는 게 아니라 내가 이 학년인 너한테 배우는 거니까. 하긴 너처럼 자존심 별로 없는 애들은 이해가 안 될지도 모르겠지만 남자한테는 마지막까지 지켜야 될 자존심이란 게 있거든.
마지막까지 지켜야 될 자존심?
그래, 너한테 배우기로 했을 때 자존심의 구십오 퍼센트 이미 버렸지만 이렇게 비밀로라도 하는 게 내 마지막 자존심이다. 됐냐?
뭐? 어!
왜? 뭐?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
아이, 까불어라.
어? 밖에.
에이, 자꾸 장난칠래?
진짜야, 수정이.
뭐?
문 막고 서서 뭐해? 혼자 나가서 뭐하냐?
그게 공부 좀 하느라고.
유난을 떨어요. 아, 여기 있는지 모르고 한참 찾았네. 어? 이게 왜 여기 있어? 스튜핏 가방인데? 너 우리 오빠랑 같이 있었어?
그게 두고 갔나?
하여간 스튜핏.
가. 됐어, 갔어.
아우, 아, 들키는 줄 알았네.
그냥 수정이한테만 비밀로 하라 그러고 얘기하면 안 돼?
에휴, 쟤야말로 절대 절대 알면 안 되는 건 일순위야. 아무래도 학교에서 하는 건 위험하겠다. 오늘은 딴 데서 하자.
딴 데 어디? 여기서 공부를 하자고?
왜? 여기가 그래도 제일 안전하잖아.
뚜껑 깔고 앉으면 여기서 놓고 하면 문으로 도망가고 문에서 놓고 하면 땅으로 도망가고.
사람들 수시로 들락거릴 텐데 불안해서 어떻게 공부를 하냐? 냄새도 나고.
어쩔 수가 없잖아.
뭐가 어쩔 수 없어. 공부 배우는 게 뭐가 그렇게 창피한 일인지 난 도무지 알 수가 없네.
너 귀 먹었냐? 얘기했지. 이게 내 마지막 자존심이라고.
그럼 학교에 알려지는 건 그렇다 쳐도 식구들한테 알리는 것도 마지막 자존심 때문에 안 되는 거야?
당연하지.
아, 그 마지막 자존심 참 이해가 안 되네.
니처럼 자존심 없는 애들은 이해 못해.
알았어. 책 펴.
쉿. 왜?
Hey, stupid. 너 왜 교실에 가방 놓고 가냐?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래서 내가 갖고 왔다고, 이 멍충아.
알았다고 이 멍충아.
엄마가 언제 오냐 그러더라, 이 멍충아.
들어갈 때 들어간다 그래 이 멍충아.
뭐 대화가 그래? 공부 시작하자. 화장실에 누가 있어? 네, 저 있어요. 언니 갔어. 올라와.
아, 들킬 뻔했네.
저 있어요. 잠깐만요. 이런 식으로는 도저히 공부가 안 되겠다. 우리 식구들한테만이라도 말하고 내 방에서.
말했잖아 내 마지막 자...
자존심. 아, 구라질 놈의 자존심 진짜 살짝 좀 짜증나네.
뭐? 우라질?
좋아, 오늘은 그만할 테니까 내일부터 어디서 공부할 건지 생각해놔. 난 이렇게 도망다니면서는 공부 못해. 아, 머리에 피 쏠려. 이 문장 한번 읽어볼게. Students in Kim's language class have to write a lot of... 다음에 들어갈 말이 보기 중에 뭐겠어?
잠깐만.
천천히 생각해. 아직 종점까지 가려면 시간 많으니까.
아, 그게 아니라
왜 그래?
아, 달리는 차 안에서 이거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멀미가 좀 나서.
그러니까 그냥 집에서 하자니까.
몇 번을 말하냐? 이건 내 마지막 자존심이.
괜찮아?
야, 야, 그러지 마. 진짜 또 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어떻게 공부를 해?
문제가 뭐라고?
이거 보기 중에 답이 뭘까? Paper, papers, some paper, a paper.
아, 뭐가 이렇게 다 비슷해. 안 그래도 어지러운데. 아!
답 알겠어?
봉지, 봉지 없냐? 빨리, 빨리, 빨리!
갑자기 봉지가 어딨어? 좀만 더 참아봐.
빨리!
괜찮아?
내가 이랬다는 거 누구한테도 다 비밀이다.
너 토한 거 누가 궁금해한다고 별 신경을 다.
아무튼 비밀로 하라고. 나한테는 존심 상한 일이.
음. 화학기호는 앞자만 따서 이렇게 외우는 거야. 수엘리베, 비키니 오프너, 나만 알지, 펩시콜라 크카.
뭐야 그게?
수엘리베가 독일어로 좋아한다는 뜻이거든. 수엘리베, 좋아한다, 비키니를. 오프너를 가지고 나만 알지, 펩시콜라 마시면 크카.
너도 우리 아빠랑 별반 다를 바가 없구나.
어? 뭐가?
뭐야, 주쌤 는다며.
분명히 늦는데.
아이씨.
거기 주쌤 방이야.
아이씨.
미쳤어? 여기 이 층이야.
밑에 쓰레기 더미 있어. 안 죽어.
그냥 주쌤한테 얘기해. 비밀로 해달라고.
안 돼!
미쳤어.
지원, 뭐해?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Yeah, like I was saying, next time you have free time, we should get.
멀리서 누가 날 부르는 소리 자꾸 가슴을
아빠! 힘내라 힘! 여보 화이팅! 화이팅! 여보 조금만! 힘내라 힘!
아빠 화이팅!
아저씨, 안 되겠는데요. 결승 테이프 끊어야 되겠는데요.
One, two, 하나, 둘, 셋 모두 같이 모여 짧은 다리를 더 높이. 우우우.